자, 여기서 a의 삼분의 일 제곱인데 요게 에이비의 네 제곱 근이다 요 말이지. 그러면 a의 사분의 일에다가 b의 사분의 일을 곱한 것이 a의 삼분의 일이라고 할 수 있겠죠. 그럼 요 양변에 다 열두 제곱을 해주면 a 세제곱 b 세제곱은 a의 네 제곱이므로 약분시키면 a는 b 세제곱이다 라는 식을 얻을 수가 있어요. 그죠? 자, 그럼 여기다가 지금 집어넣어 볼까요? 로그 a의 비씨랑 로그 b의 에이씨 라고 쓸 수가 있는데 이걸 한번 넣어 볼게요. 로그 a의 b, 로그 a의 c, 다시 로그 b의 a, 로그 b의 c가 사죠. 근데 지금 a 자리에다가 b 세제곱을 넣어주면, 여기 b 세제곱을 넣으면 요거 삼분의 일이죠. 그리고 요거는 a 자리에 b 세제곱을 넣어주면 얘는 삼이지. 요걸 t로 넣을게요. t. 로그 a의 c를 t로 넣으면 얘는 t분의 일이죠. 아니죠. t분의 일이 아니라 요 a 자리에다가 b 세제곱을 넣은 거기 때문에 b를 a의 삼분의 일승이라고 이렇게 놓는 게 낫겠다. 그죠? 로그 b에 c 이렇게 잡을 수 있으니까 삼분의 일이 앞으로 나가면 삼이죠? 그러면 얘는 이제 t가 되죠. 이제 t 이렇게. 그러면 사 티 더하기 삼 더하기 삼분의 일이 사다 이렇게 구할 수 있고, 사 티는 이거 넘어가면 일이고 삼분의 이다 라고 나올 수 있고, t는 이렇게 가면 육분의 일이다 까지 나올 수 있죠. t가 육분의 일이에요. 근데 t가 뭐였냐면 로그 a의 c죠. 이게 육분의 일이겠지. 그럼 a의 육분의 일이 c다. 이렇게 잡을 수 있죠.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다 쑥 날라가고 날라가고 이것만 가지고 풀자는 거예요. 이것만. 남아있는 것만 가지고 풀자. 자, 그럼 a는 c분의 b의 k제곱인데 지금 b는으로 한번 만들어 보면 a의 삼분의 일 제곱이었고요. C가 a의 육분의 일 제곱이니까 a의 육분의 일 제곱 들어가고 b 자리에는 a의 삼분의 일 제곱 들어가죠. 요거에 지금 k제곱이 a라는 거잖아. 그죠? 그럼 여기 삼분의 일에서 육분의 일을 빼주면 육분의 일이니까 육분의 이에서 a의 육분의 일의 k제곱, 요게 a의 일 제곱이 되겠죠. 그러면 k는 육이다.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.